입시를 묻다 피기맘.
안녕하세요. 체리쌤이에요. 오늘은 영재원 기출풀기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2주 전에 제시한 문제를 풀어보고 다음 2주간 고민해볼 문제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2주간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결할 문제를 한번 볼까요? 벌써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공기가 있다는 증거를 8가지 이상 제시하시오 라는 문제였습니다. 8가지 이상이기 때문에 최소 8가지 이상은 작성을 해야 하겠죠. 이 문제는 2년 전에 교육청 영재원 융합초등학교 4학년 과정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그러니 초등학교 3학년이 풀어야 했던 문제겠죠. 그런데 공기나 바람에 관련된 문제는 초등학교 3학년이나 융합, 수학, 과학, 발명할 것 없이 매우 자주 나오던 문제이기도 해요. 이는 초등학교 3학년 2학기의 교육과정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왔던 초등학교 3학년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꼭 그 과정이 아니어도 일상생활에서 공기가 있다는 건 충분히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2주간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가능한 답은 무엇일까요? 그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가 있다는 증거 8가지 이상 제시하시오. 뭐가 있을까요? 지금 당장 우리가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도 공기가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결국에는 생물이 호흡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공기가 있다는 걸 증명해 볼 수도 있고요. 지금 당장 창문을 열어봐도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머리카락이 날리는 모습, 창밖으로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모습, 그리고 만약에 태극기나 이렇게 있다면 바람에 휘날리는 태극기 같은 모습을 보고도 알 수가 있죠. 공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모자나 목도리가 날아가는 것 또한 똑같고요. 결국 바람은 공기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비닐봉지가 있다라고 하면 비닐봉지를 펼쳐서 달리면 비닐봉지가 어떻게 되죠? 팽팽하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죠? 이것 또한 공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공기를 채운 풍선 입구를 물속에 넣고 입구를 살짝 열 때 방울방울 방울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와 유사하게 저희가 스펀지가 있어서 그 스펀지를 물속에 넣고 손으로 움켜쥐었을 때도 방울이 생겨요. 그죠? 이것으로도 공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그 앞으로 돌아가서 풍선을 물속에 넣고 입구를 열렸을 때 결국 풍선을 부른 상태에서 입구를 벌렸을 때 나오는 건 공기일까요? 바람일까요? 풍선에서 바람이 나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표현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과학적으로 정의를 할 때는 바람은 공기의 흐름, 공기의 움직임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바람이 나온다라는 말은 잘못된 표현이에요. 부풀린 풍선의 입구를 쥐었다가 손을 넣으면 풍선에서 공기가 나오는 것이며, 부풀린 풍선의 입구를 쥐고 있던 손을 놓았더니 바람이 분다라고 하는 표현이 옳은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 컵을 뒤집어서 물속에 넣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근데 이때 컵을 뒤집어서 물속에 넣었을 때 그 컵 안에 빈 공간이 생기죠. 이것을 통해서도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공기가 든 비치볼이랑 동일한 그 비치볼에 공기를 뺐어요. 그랬을 때 무게를 측정을 해봤더니 무게의 차이가 있어요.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으로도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요즘에는 온풍기 트는 곳도 있죠. 그리고 여름이 되면 엄청 더워서 에어컨을 틀기도 해요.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사용을 했을 때 온도가 달라지는 것을 통해서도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멀리서 들리는 종소리가 분명 멀리 있는데 여기까지 들려요. 그걸 통해서도 공기가 매개가 되어서 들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으로도 공기가 있다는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 외에도 초등학교 4학년의 공기의 저항이나 그 이후에 배우는 대기압이나 날씨 관련해서도 답변이 올 수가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늘이 파랗게 보이는 것, 이것으로도 결국엔 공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대기란 지구 중력에 의해서 지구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기체죠.
태양으로부터 나온 빛이 지구의 대기를 구성하고 있는 질소나 산소 등과 같은 기체 분자와 부딪히면서 여러 색깔이 빛으로 분산되는데요. 이때 파란색이나 보라색 빛이 훨씬 많이 퍼지게 돼요. 그래서 하늘이 파랗게 보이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 너무 아직 거기까지 배우지 않거나 그런 얘기를 들어보지 않은 친구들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쨌든 하늘이 파랗게 보이는 것 또한 공기가 있다는 증거가 될 수가 있어요. 또 이 부분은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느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똑같은 듯 하지만 다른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쉽게 확 비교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쇠공이랑 깃털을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될까요? 쇠공이 빨리 떨어뜨려지죠. 그죠? 깃털은 더 천천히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건 공기의 저항으로 인한 거기 때문에 그것 또한 공기가 있다는 걸 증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컵을 뒤집었을 때 물속에 넣었을 때 틈이 있는 것으로도 알 수가 있지만 또 가득 찬 물이 가득 찬 컵 입구에 종이를 덮고 뒤집으면 물이 쏟아지지 않아요. 대기압 때문에. 그죠? 그것 때문도 그걸 보고도 공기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겠죠. 하지만 꼭 이런 4학년의 개념을 배우지 않더라도 또 일상생활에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거, 그걸로도 알 수가 있고, 풍등이나 연이 하늘 높이 날릴 수 있는 것도 공기가 있다는 증거죠. 그 밖에도 놀이동산에 갔을 때 풍선 하나씩 산 기억이 있을까요? 어쨌든 풍선을 가지고 놀다가 놓쳤을 때 하늘 위로 날아간 경험은 한 번쯤은 해봤거나 아니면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 또한 공기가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그리고 풍선이 하늘 높이 올라가는 걸 봤으니 이제는 떨어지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하늘에서 내가 만약 아니면은 떨어졌을 때, 아니면 비행기에서 내가 떨어졌을 때 낙하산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낙하산이 있다면 바람이 정말 심하게 불지 않는 한은 안전하게 낙하하는 것도 공기가 있기 때문이죠. 공기가 어쨌든 낙하산의 그 안쪽에 둥근 부분에 유입되면서 부력을 형성하기 때문에 하강 속도를 감소시켜서 안전하게 착지 가능하게 하기 때문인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라서 이때도 많이 불어봤을 것 같은데 1년에 한 번쯤 생일이면 부는 게 있죠. 촛불이 있어요. 그죠? 촛불. 촛불에 불을 끄는 것도 많이 하는데 그 촛불 모양을 잘 생각해 보세요. 모양이 어떤가요? 촛불이.
촛불 모양이 위로 뾰족하죠. 그죠? 위로 뾰족해요. 그런데 우주선에서는 촛불 모양이 구형태예요. 이렇게 구형태예요. 왜 그럴까요? 공기 중 산소로 인해서 연소도 있지만 당연히 중력과 대기가 있어서 대류 현상으로 인해서 위로 올라가려는 현상 때문인데요. 결국 촛불 모양이 위로 뾰족한 이 현상으로도 공기가 있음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처럼 공기가 있다는 것은 굳이 실험을 하지 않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현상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다시 한번 주변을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죠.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주간 생각해 볼 문제죠. 다음 2주간 생각해 볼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문제를 또 2주간 열심히 생각을 해보면 좋겠죠. 다양한 답을 생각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문제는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일을 구체적으로 가능한 많이 쓰시오 라는 거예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밥을 먹을 때 많이 사용하죠. 그러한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구체적으로 가능한 한 어떤 게 있을까? 최대한 많이 써보는 활동이 이번 주의 문제입니다. 그럼 우리 또 2주간 열심히 함께 풀어보고요. 답은 2주 후에 공개됩니다. 감사합니다.